천정의 석고보드 단차나 천정의 석고보드 단차나 부분들도 보수가 가능한 내용이니 네, 고민하시지 말고 단차가 심하게 져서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생각이 되시면 체크해서 보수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홈체크의 이정욱 팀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신분당선 네, 성복역에 위치한 성복역 역세권 단지 롯데캐슬 파크나인 이 차에 나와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름이 바뀌어서 이제 클래시안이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 해당 단지는 이제 숲세권에 위치를 하고 있기도 하고 또 사십일 평형 B타입 지금 세대에 들어와 있는데요. 이제 평형도 굉장히 큰 평형으로 많이 나와 있는 예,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주제가 터치업 이라는 것을 주제로 해보려고 합니다. 마감재를 저희가 보수를 할 때 어, 약간의 흠집이 있고 스크래치가 있고 파손이 조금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교체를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도 많이 주십니다. 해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보수를 할 때 touch-up을 한다고 해서 탈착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교체하는 것이 아니라 간단하게 이제 추가적인 마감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런 마감들이 이제 어떻게 많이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당 단위 세대에서는 어, 보수율이 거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네, 많은 보수가 이루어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또 오늘도 다양한 하자들을 만나보시죠. 하자들을 만나보시죠. 네, 첫 번째 내용은 이 바닥 마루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바닥 마루 같은 경우도 어, 일상 생활하시는데도 찍힘이 많이 생길 것이고, 또 사전점검 때 체크한 하자를 보수하는 과정에서 여러 이동이 생기면서 네, 또 새로운 파손도 발생하기도 합니다. 사전점검 때 체크했던 내용인데요. 네, 이 안방 네, 붙박이 장 밑에 마루가 많이 파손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을 같은 색상의 자재로 해서 깨끗하게 이렇게 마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지난번 이제 사전점검 때 체크했던 하자 사진과 함께 비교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내용은 이제 주방에 대한 내용인데요. 사전점검 기간 때 어, 체크를 하시다 보면은 흠집과 이런 파손들이 많이 발견이 됩니다. 네, 사전점검 때 저희가 이제 그 흠집들 중에 이 상부장 안쪽에도 흠집이 이렇게 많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도 보시면 이렇게 터치업 마감으로 깨끗하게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아, 이런 부분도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고민하시지 말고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사전점검 때 체크를 할 때 이 하부장, 네, 이 마감판이 실리콘 마감이 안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싱크대 우측 부분은 이 마감판 사이에 고정하게 되는 네, 나사 피스가 외부로 돌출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이렇게 터치업으로 네, 깨끗하게 마감을 해 주시면서 그 위에 실리콘까지 해서 이격 부위가 위아래가 차이가 나더라도 티가 나지 않게 깨끗하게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네, 다른 부위들에 비하면 이 부분 터치업이 어, 조금 미흡하다고 보이는데요. 네, 이 정도도 그래도 마감이 잘 되어 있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 복도의 천정에 저희가 이 석고보드 단차가 있었는데요. 이 천정 부분을 보시면 네, 사전점검 때는 이 석고보드 위에 도배지까지 있는 상태에서 석고보드가 단차가 지는 바람에 도배지가 돌출이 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완전히 마감이 끝난 것은 아니지만 도배지를 네, 걷어낸 상태에서 단차를 맞추는 작업을 해주고 계셨습니다. 이런 천정의 석고보드 단차나 또는 벽면의 단차 같은 부분들도 보수가 가능한 내용이니 네, 고민하시지 말고 단차가 심하게 져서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생각이 되시면 체크해서 보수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내용은 이제 현관입니다. 네, 현관 바닥에 이처럼 지금 디딤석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 디딤석 같은 경우도 사전점검 때 제가 이제 매번 드리는 팁은 장갑을 착용하시고 눈으로 점검하시지 말고 손으로 느끼면서 네, 체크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번 체크했을 때 이렇게 만져보니 이빨이 나간 것처럼 깨져 있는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지금 네, 가까이서 촬영을 해서 보시면 이렇게 육안으로 봐도 카메라로 가까이서 봐도 보이지 않을 만큼 깨끗하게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이런 석재들도 꼭 장갑 착용하시고 손으로 느끼면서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이제 하자 내용으로는 마지막 내용인데요. 이번 내용은 저희가 크랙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다용도실 같은 곳에 이제 보시다 보면 석고보드나 도배지 같은 마감이 아니라 바로 콘크리트가 있는 네, 마감들도 있는데요. 이런 곳들에 지금 천정에 사진을 보시면 작은 미세한 균열이 있었습니다. 네, 이런 균열도 체크를 하시면 이렇게 마감을 다 전부 해주실 거고요. 근데 아쉬운 점은 이런 균열들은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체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당 세대 같은 경우도 타공된 부위의 한쪽 부분은 이제 균열이 없어졌지만 다른 방향으로 해서 새로운 균열이 발생을 했습니다. 네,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해서 계속해서 유지관리 차원에서 보수를 요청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어떻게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저희가 지금 사후점검 컨텐츠를 계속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하자 컨텐츠 이외에도 간단하게 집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는 제 목소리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영상으로만 해서 저희 롯데캐슬 파크나인 이 차 네, 클래시안 단지의 사십일 평형 B타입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